택시 창문에 빗소리가 끊임없이 울리는 가운데 연준은 앞에 있는 거대한 고립된 아이비로 덮인 저택을 바라보았다. 마치 자연이 그것을 다시 점유하려는 것처럼 보였다. 여기가 황저택이군. 그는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태연은 옆자리에 앉아 손에 들고 있는 파일을 읽으며 말했다. 황씨 가문은 한때 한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출판 가문이었지. 그런데 그들 손녀딸이 20년 전 흔적도 없이 사라져서. 연준은 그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우리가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고용된 거야? 단순히 고용된 게 아니야. 태연은 대답했다. 황원식 회장님 본인이 의뢰한 일이야. 그가 제공하는 보상금은 우리 팀이 5년 동안 연구를 할 수 있게 해줄 만큼 충분해. 그는 잠시 멈췄다. 우리가 모두 놓친 무언가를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연준이 물었다. 태연은 파일을 덮었다. 우리에게는 해볼 의무가 있어. 집안 저택은 무섭도록 조용했다. 하녀가 긴 복도를 따라 그들을 안내했다. 복도에는 초상화가 줄지어 걸려 있었고 각각의 얼굴이 엄한 눈빛으로 그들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늦었군. 낮은 목소리가 들렸다. 어두운 방에서 책으로 가득 찬 곳에서 황 회장이 난로 옆에 앉아 있었다. 그의 얼굴은 나이와 후회로 깎인 듯했다. 너희가 연준이랑 태연인가? 그는 악수를 생략한 채 말했다. 네, 맞습니다. 연준이 조심스럽게 대답했다. 손녀분인 황미나 씨에 관한 일이라고 들었습니다. 회장의 눈이 흐려졌다. 그녀는 18살 생일에 사라졌어. 쪽지도 증거도 시신도 없었지. 하지만 그 이후로 매년 그날이 오면 항상 그녀가 좋아했던 꽃이 보내져. 태연이 몸을 기울였다. 메시지인가요? 아니면 조롱인지도 모르지. 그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누가 그것을 보내는지 알고 싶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고 싶어. 그 진실이 나를 죽일지라도. 냉기 도는 흔적. 그날 밤 연준과 태연은 손님방에 정착했다. 수빈이 조용하고 사려 깊게 그들의 기술 분석가로 함께했다. 저택의 옛 보안 시스템에 접속해서 수빈이 말했다. 미나가 사라진 날에 유용한 건 없어. 하지만 마지막으로 꽃이 배달됐을 때 카메라에 찍히지 않았어. 사각지대를 아는 누군가인가 보군. 태연이 중얼거렸다. 아니면 이미 내부에 있는 누군가인지도. 연준이 덧붙였다. 범규는 한편 오래된 졸업 앨범을 들고 돌아다니며 말했다. 이것 좀 봐. 페이지를 펼치며 말했다.
황미나의 반, 모든 이름이 적혀 있는데 한 명만 없어. 그리고 그녀의 얼굴은 긁혀 있어. 휴닝카이, 차를 가지고 방금 들어오며 몸을 기울였다. 소름 돋는다. 연결된 걸까? 연주는 이미지를 응시했다. 우리 첫 번째 유령을 찾은 것 같아. 다음에 계속. 거울들이 비정상적인 빛으로 맥박쳤다. 벽은 낮은 윙윙거림으로 진동했고 중앙에 있는 소녀, 여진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눈은 유리고 목소리는 부서질 듯했다. 그녀는 내가 조용히 있으면 내 이름을 돌려주겠다고 했어. 태연이 앞으로 나섰다. 그녀가 누구야? 여진은 그들 뒤에 거울을 똑바로 보았다. 그녀는 나갔어. 그림자 해방. 갑자기 모든 거울이 물결치기 시작했다. 방은 마치 꿈이 악몽으로 변하듯 공간을 구부렸다. 하나씩 반사가 나왔다. 멤버들과 똑같이 생긴 인물들, 그 왜곡된 버전. 차가운 눈, 웃는 입, 그들이 해야 할 보다 빨리 움직였다. 도망쳐, 연준이 외쳤다. 그러나 도망칠 곳이 없었다. 휴닝카이는 여진의 손을 잡고 불이 하나씩 꺼질 때 그들을 뒤로 끌었다. 의식의 반전. 수빈은 일지를 다시 열었다. 아이 같은 손으로 마지막 의식이 낙서되어 있었다. 침입을 되돌리려면 그녀의 이름을 부숴라. 그녀의 얼굴을 부숴라. 범규가 크게 해석했다. 우리는 그녀가 가져간 이미지를 파괴해야 합니다. 그녀가 훔친 신원을 파괴하십시오. 연주는 여진을 향해 몸을 돌렸다. 그 언젠데? 여진은 중앙 제단에 잠긴 서랍을 가리켰다. 아내 사진, 미나의 옛 아이디. 적층. 보존됨. 뒤에 지금 내 것이라는 단어. 연주는 주저하지 않았다. 그는 두 조각으로 찍었다. 거울은 소리를 질렀다. 골절. 거울에서 들려오는 반사의 비명소리로 인해 각 거짓 버전은 유리처럼 갈라졌다. 그들은 그 자리에서 부서져 안개로 녹아내렸다. 거울들이 하나씩 터뜨리며 부서질 때까지 원래 것을 제외하고. 여진이 그 앞에 서 있었다. 아플까? 그녀가 부드럽게 물었다. 아니, 태연이 속삭였다. 당신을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그녀는 거울을 만졌다. 그리고 사라졌다. 그 후 일주일 후 이스테이는 조용했다. 폭풍이 지나갔다. 그리고 거울들이 사라졌다. 그것들이 존재했던 적 없는 것처럼 빈 벽으로 대체되었다. 그래서 그녀는 괜찮을까? 휴닝카이가 물었다. 연주는 창밖을 응시했다. 나는 그녀가 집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빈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그녀의 이름을 착용한 사람, 이제 유연 엄마님 다과를 시식하다. 그.